여러분 안방의 건강 주치와 함께하는 닥터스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중년들의 말 못할 고민, 이 요실금과 요로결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오늘 주치의로는 스마트병원의 김양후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네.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자, 비뇨기과 질환 중에 남성들에게 가장 많이 걸리는 게 바로 이 요로결석이라고 들었는데 이 결석이라는 게 왜 사람 몸에 왜 생기는 겁니까?
결석이 생기는 원인을 우리 사람 몸 안쪽하고 바깥쪽을 갖다가 구분해서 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먼저 몸 안쪽으로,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보면 부모님들이 결석이 많이 생긴 사람들은 그 자식들도 결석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연령층으로 보면 30대에서 50대가 가장 많고, 그리고 남성이 여성보다 결석이 걸릴 확률이 3배 이상 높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우리 외부적으로 보면 계절적으로는 여름, 그러니까 굉장히 더울 때 7, 8, 9월 달에 땀으로서 수분이 많이 배출됐을 때 결석들이 많이 형성되게 됩니다.
네네. 네. 더울 때, 예. 네. 그렇죠. 오, 그렇군요.
어.
그리고 식습관적으로 보면 물을 적게 마시는 사람들이 소변에 여러 가지 요로 결석을 형성하는 성분들이 많아서 결석이 많이 생기게 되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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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짜게 먹는 사람들,
짜게 먹는 것도 상관이 있습니까?
짜게
예.
어.
먹으면 우리 소변 중에서 요중에 칼슘 양이 많아져서 결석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네네네. 네.
그리고 동물 섭취, 동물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소변 중에 결석 형성 성분인 칼슘, 수산, 요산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결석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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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또 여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방광염, 남자분들에서는 전립선 비대로 인한 전립선염으로 생기는 분들이 요로 감염으로 인해서 감염 결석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